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한글날 5일차 미션입니다. 미션 시작을 누르시면요, 얼굴 장식을 줍니다. 그 얼굴 장식 중에 원하는 것을 선택하셔서 받은 다음에 착용을 하시고 문제가 나올 겁니다. 그럼 해당 마을의 성형외과 원장을 찾아가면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은 성형외과 원장인데 에델슈타인은 유치원 선생님이나 보톡스를 찾아가야지 미션 클리어가 된다는 제보가 있습니다. 오늘 받는 보상은 처음에 주는 얼굴 장식과 그리고 선비갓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. 6일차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